좋아했었어요?
네.
아직 조금 미련이 남아있어요?
네.
둘이 헤어지길 기다리고 있는 거야 지금?
헤어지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헤어지게
이거 무슨 드라마야? 이거 아침 드라마네.
혜민이랑 사귀는 거는 조금 금방 헤어질 것 같아서.
어? <laughs> 혜민이 어떻게?
대박이다.
혜민이 혹시 어떤 점에 좀...
그냥 나이 어려서 좋아요.
아, 연하남을 좋아하는구나.
늘 아들이 좀 먼저 일어나는데, 어? 이번에는 누구예요?
Yes.
굉장히 긍정적인 티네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뭐 또 여전히 바쁘기도 하고 정신없이 보내고 있는데 그 와중에 또 저희 집에 되게 큰 변화가 생겼어요.
도대체 무엇입니까?
뭘까요?
뭐 이렇게 일찍 일어나요? 근데?
어디 놀러 가나 봐요.
일찍 여행을 가는 날인가?
옷을 왜 이렇게 많이 갖고 가?
어딜 가는데 저렇게 옷을 많이 살까요?
그러게요. 그렇죠. 여행이죠, 이건.
어? 고속도로 타고 가요?
고속도로를 타고.
어디 5시간을 간다고? 산청?
아이고, 멀리 갔다.
성현이가 최근에 학교를 옮겼어요. 그래서 학교를 데려다 주러 가던 길이었어요.
아니, 근데 학교를 데리러 가는 건데 옷을 가지고
옷을 왜 이렇게 많이 갖고 가요?
지금 학교 가는 거 맞아?
안녕하세요, 어머님. 예. 정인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간디 학교에서 지금 대표교사 역할을 맡고 있고요. 아이들의 잔소리꾼 백정명이라고 합니다. 그 친구들은 저를 그냥 보노쌤으로 불러요.
선생님 되게 좋아 보이신다.
저희 어린이 학교는 2009년에 개교를 했고요. 대안학교로서 사랑과 자발성이라는 어떤 그 학교 철학 안에 아이들이 좀 자유롭게 좀 뛰어놀 수 있고 그리고 서로 좀 존중할 수 있는 철학을 가지고 운영되고 있어요.
아, 대안학교로 옮겼구나.
집 방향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치, 학교 생활에서. 아유, 저 기억난다. 응? 혼자 끙끙 앓았잖아.
성현이는 학교에 가기 싫어? 학교 갔다가 수업 끝나기 전에 돌아온 이유가 있어요?
몰라요.
아무래도 이제 잘 맞지 않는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하는 것도 눈에 보였고 어떻게 하면 좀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이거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기회에 좀 옮겨봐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됐어요.
엄마가 딱 결심 마음을 먹었구나.
막 사진으로만 봤었는데. 실례하겠습니다.
네.
이야.
기숙 생활하니까 짐이 많지.
여기구나. 서연이 옆에는 누가 자? 누가 같이 자는 거야?
진아요.
진아영?
응.
여기는?
유아요.
유아영?
아, 그러다 주말에 집에 오는 거예요?
네, 금요일 날 집에 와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아이들을 보낼 때 굉장히 부모의 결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되게 쉽지
그럼.
네.
않더라고요.
아, 막상 하라면 좀 힘들 것 같긴 해.
쉽진 않은 결정인데 요새는 또 많은 분들이 대안학교들을 보내고 계시더라고요.
대안학교도 다 법률에 근거를 하고 있습니다. 법률에 근거를 하고 있고요. 또 공식적으로 정부에서 인가를 받은 한 대안학교도 있고 또 이제 학력을 인정해주는 대안학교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체험학습이라든지 다양한 이제 교육 과정, 특히 아이들도 이제 다양한 이제 아이들이 오잖아요. 그래서 학교마다 다 커리큘럼이 이제 다르거든요.
학교마다 달라요.
학교마다 이제 자율성은 좀 최대한 이제 보장을 이제 받고 있습니다.
전체 모일까 얘들아? 다시 앉아 이제. 네.
띠로리로리로리로리.
일반 교실이랑 좀 다르네요. 구조 자체가.
동그랗게 되어 있어요.
큰 게 더 많아. 우와! CCTV 같았어. CCTV. 아 여기 이렇게 두 개 여기 혜민이 나 이렇게 저기 석연이 이렇게 얼굴 이렇게 들이대고 있으면.
그러면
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이서연입니다. 한정판 판매. 요.
성현이, 서연이 이름도 비슷하다.
그러게요.
아 진짜.
성현이는 어떤 친구예요?
재밌는 친구? CCTV인 줄 알겠어 누가 보면. 혜민이 형. 왜? 나랑 사귈래? 어떻게 할래?
안녕하세요. 4학년 예민입니다. 가끔은 잘해주는데 가끔은 이상하게 해요.
아, 좋겠다. 나도 인터뷰할 수 있는데. 저는 이름이 박지민이고요. 지금 1학년이고요. 언제는 성윤이 오빠가 수레를 태워줬는데 그때가 제일 좋았어요.
저희들 1학년 친구부터 이제 성현이가 3학년이죠. 그리고 4학년 친구 3명, 그리고 5학년 친구 1명, 그리고 6학년 친구 1명 이렇게 7명이죠.
전교생이 7명이야. 선생님 4명이고.
거의 1대1 수업이야.
케어는 너무 확실히 되겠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성현이 엄마입니다. <laughs> 성현이 잘 부탁드립니다.
자, 봄쌤 이번 주 일정 좀 알려주시고요. 지난주 대본 썼죠, 우리? 대본, 대본 다 마무리됐나요?
네. 아니요, 저 아직.
대본.
아니요.
대본?
대본.
성현이 벽화 그리고 싶다고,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벽화 그리는 거 어떠냐 해서 벽화 그리기로 했고요.
오늘 일단 오후에 와서 시작하고 나이자 하고 다시 한영 대신 한영수 스마트를 안 하잖아. 한영수가 나이자잖아.
한영수요. 한영수요. 한영수.
그 국영수 같은 것도 안 배워요?
수업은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따로 국영수는 수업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과 다 똑같이 가지는 않는데 성현이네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주마다 수업을 이렇게 테마가 주별로 있어요. 그래서 성현이가 처음 갔을 때는 뭐 역사 주간이라고 해가지고 뭐 광주에 가서 박물관은 간다던가 아니면 이제 뭐 태극기를 그려서 그 태극기의 뜻이 뭔지 다 안다던가 그리고 또 자연에서 아이들이 좀 자신이 선택하고 자신들이 좀 만들어 나가는 것을 좀 위주로 하고 있어요.
자, 얘들아, 여기다가 그림을 그릴 거거든?
야, 빨리 들어와.
얘들아, 봐봐. 각각 그리는 거를 하나 정하자. 나무랑 집을 성현이가 그려.
예.
색칠도 해야지.
저 붙여주세요.
벌이랑.
집 좀 그려줄 수 있어요? 자, 집 좀 그려주세요. 형태가 어때요? 삐뚤어져 있죠? 삐뚤어져 있고, 일단 집이 삐뚤어져 있다는 건 안정감에서 좀 가정의 안정감이 좀 떨어진다라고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내재적인 공격성, 충동성, 이게 행동화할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조금 정서적으로 불안했던 상태였죠?
네.
야, 이게 변화가 생겼을까요?
글쎄.
되게 궁금한데.
성현이는 집이랑 나무 그리자. 집부터 그려 그러면.
색칠. 색칠.
빨간색 너가 정해봐. 집은 무슨 색?
빨간색. 아. 충돌 사고.
쌤 색칠 같이 할까?
아니요.
필요 없어?
네.
오케이. 구름 같이 색칠할까?
아니요.
쌤 색칠할 거 없어?
네.
쌤 그럼 가만히 있어?
네, 가만히 앉아서 지켜보고 있으세요.
알겠어.
<laughs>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끼어들 자리가 없으시네.
자, 창문이랑 문.
자, 여기 창문.
뭘 넣으면 좋을까?
창문을 쓱.
창문.
창문이 작고 문이 이렇게 높게 그려졌다는 건 창문은 주관적인 감정이에요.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경계하고 방어하고 살펴봐야 되는 모습이 있고요.
지금 수업 시간이야. 아니야, 성현아, 거기 들어가지 마. 짐 많아.
문이 아주 작지만 그래도 문이에요. 문.
오케이.
아, 그냥 봐도 그림이 좀 변화가 있구나.
그리고
없어요. 네, 여기도 있네.
얘는 어디?
됐어요, 쌤! 어때요?
하얀색만 좀 꼼꼼히 하자.
뭐야, 동글동글해, 동글동글해. 뭐가, 그죠?
그림 좋아진 것 같지 않아요?
좋아진 것 같아.
우리가 잘은 모르겠지만
옛날 나무 막 삐죽삐죽한 거.
뭔가 안정감이 있어지는 듯한 느낌.
그지,
풍성해지고 뭔가가.
하나, 둘, 셋.
오케이, 끝.
전부 다 훨씬 나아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선생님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이 벽화에서 그림을 이렇게 보면은 그 초록색으로 굉장히 예, 뭐 동글동글하게 뾰족한 부분이 전혀 없었잖아요.
동글동글. 네네.
그래서 그 폭력성이나 분노나 억압된 것들이 훨씬 좀 안정화됐다라고 볼 수 있고 집도 처음엔 성현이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서 창문도 작게 그리고 그랬는데 두 번째 그림에서 보면은 이 수평이 굉장히 잘 맞고 안정적인 그림으로 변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성현이가 근데 사실 검사도 검사지만 저희가 이 지금 카메라만 봐도 성현이의 그 표정, 두 번째 목소리의 톤, 세 번째의 말의 수가 확연하게 변화됐거든요.
맞아.
맞아요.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전문가가 아니어도 저희가 봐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하죠. 아이들은 사실 눈으로만 잘 우리가 돌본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잘 보기만 해도 아이의 상태가 어떤지를 알 수 있어요.
맞아요.
확실히 좀 밝아지긴 했다, 애가 그지?
말도 많아지고.
벽화를 그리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를 듣고 눈물이 너무 이렇게 울컥하더라고요. 지금도 울컥할 것 같아요. 뭔가 자기가 이거를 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하나씩 생겨날 때마다 엄청 감동적이었어요.
아유, 너무 잘 됐다.
진짜 와.
밝아져서 너무 좋다.
성현아! 응? 엄마 이제 간다?
껌 하나만 주면 안아주지.
아니.
안녕.
빨리.
잘 가요.
형아, 누나, 동생이랑 잘 놀고.
응.
빠빠. 파이팅. 금요일날 보자.
기다려봐요.
왜?
아니에요.
뭐지?
편지인가 봐.
편지.
됐다.
얘들아, 성현이랑 잘 놀아. 안녕.
진짜 갈 거야?
진짜 가야지.
한 번에 뛰어.
응? 뭐지?
와. 참.
네, 저는 힘들지 않은데 엄마가 힘들대요.
그래서 엄마한테 어떻게 했어요? 편지 막 써줬어요?
네.
전에는 사실 제가 성현이를 챙겨줘야 된다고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나씩 표현하는 거 보니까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이 아이가 행복해지고 있구나.
밥 먹으는 소리 저래요?
자, 안. 나는 이 자리.
아, 당연히 옆에 앉네. 둘이 의도한 건 아니겠지?
성현이 말고 성현이 혼자 그리기 힘드니까 벽화 또 그리고.
끝나고 나이사 끝나고 그 시간 끝나고.
쌤 말.
오.
이게 뭐야? 이거 새로운 이야기네.
근데 굉장히 궁금하다.
옆에 있는 여자친구는? 친구들 소개 좀 해줘.
서연이가 서연이랑 사귄대요.
서연이랑 성현이랑? 서연이랑 성현이랑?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는
이 둘이요, 이 둘. 그 뭐지? 저저번 주인가? 그때 얘가 월요일 밤에 뭐지? 볼펜을 주면서 고백을 해가지고 그걸 내가 언제 어필을 해가지고 받아줬어.
아니, 나 얘랑 사귄 적 없다니까?
아, 얘네 둘이 사귄 거 보신 분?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뭔 소리야.
지민아, 지민아, 지민아. 성현이랑 서연이랑 사귀어요.
사귀었다고 그냥 폭로하는 건데 그들은 창피해서 좀 아니라고 하는 것 같아요.
혜민이 오빠도 원래 좋아했는데 뭐지? 그때는 뭐지 성현이 오빠가 없어서 좋았는데 성현이 오빠가 오니까 이제
대박이다.
좋아했었어요?
네.
아직 조금 미련이 남아있어요?
네.
둘이 헤어지길 기다리고 있는 거야 지금?
헤어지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헤어지게
이거 무슨 드라마야? 이거 아침 드라마네.
혜민이랑 사귀는 거는 조금 금방 헤어질 것 같아서.
어?
<laughs> 혜민이 어떻게?
대박이다.
혹시 어떤 점에 좀
그냥 나이 어려서 좋아요.
아, 연하남을 좋아하는구나.
나이 어려서 좋대.
아니, 막상 그렇게 말하면 부끄럽잖아요. 성현아, 나랑 계속 오래오래 같이 사귀자.
귀엽다, 애기들.
아니, 우리 이런 프로그램이었어. 우리
지금 10살이잖아요, 그죠?
네, 10살이에요.
한창 그럴 때 아니야?
2살 남았구나.
처음 봤다. 야, 희미야, 여기 와서 앉아. 거기 앉아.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여기 와, 여기.
혜민이 어떻게 해, 혜민이.
야, 혜민이 그렇게 기뻐하는 거 처음 봤다.
자, 설명 듣고 진행해 볼까요? 자, 지금 여러분들 앞에 재료가 뭔 것 같아요?
부대찌개.
부대찌개죠? 저번에 우리 즉석 라면 끓여 먹었던 적 있죠?
네.
야, 이런 것도 다 또 막 이렇게 수업 중에 하는가 봐. 그냥 밥을 하나 먹어도.
자기들이 요리를 해 먹는구나.
하루하루가 MT네. 그 느낌이.
그치. 그러니까 즐겁고 행복한 거야.
배우는 것도 엄청 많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래.
그것처럼 앞에 재료가 있어요. 여러분들끼리 안 다치게 선생님 말 잘 들으면서 예, 요리 진행해 봅니다.
네.
요리도 굉장히 창의력이 필요한 거거든요.
즐거워하더라고요, 아이들이 요리하는 거를.
좋아하지, 그지?
네. 아, 맞아. 장기를 살리는군요.
그러네.
장기를 살리고 있어.
요리 좀 해본 남자 아니야. 아유, 우리 혜민이 또 밀리겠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쌤이 파를 빠뜨렸네? 파. 얘들아, 파 좀.
높아 높아.
같이 나가네.
밭이 있나 보다, 맞지?
작업자 저거.
뛰어! 야, 뛰어! 거기 대파가 무성하게 자랐군. 우리가 다 뽑아주겠어.
갑자기 또 비가 와.
자, 오늘의 희생될 대파는 이 아이, 이 아이랑 이 아이, 이 아이. 이거 확 다 뽑아버릴까? 다 뽑아야지. 그걸 뽑아오라는 거 아니었어? 야! <laughs> 야, 이거 뿌리는 좀 잘라야 되지 않을까? 야! 빨리 와, 줘봐. 야, 이거 맞겠지? <laughs> 맞을 거야. 하나 줘봐봐. 왜? 이거 맞아? 맞겠지? 뽑아오라 했으니까.
행복해요.
너무 좋나 보다, 맞지?
네, 재밌지 뭐.
내가 다 이렇게 흐뭇하게 보냐.
저 대파야 나중에 다시 자라서 오렴.
아, 일찍 끝났네요.
쌤, 저 뿌리채로 뽑아왔어요. 뿌리채로 뽑아온 게 아니, 성환이가 뿌리채로 뽑아왔어.
어떡해.
우와! 이게 뭐야? 몸에 캘 수도 있다.
아우, 누나가 약간 섬세하진 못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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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뭐지? 와! 막걸리 아니야?
뭐야, 뭐야.
맛있겠다. 누나, 응? 우리 집 어때? 너무 맛있어.
미치겠다.
<laughs> 미치겠다. 너무 웃긴데.
미치겠다 나왔어.
너무 웃긴데. 쌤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선생님, 우리 아이들한테 이성 친구가 생겼을 때 부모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잘 들어야지.
잘 듣자.
네.
되게 자기중심적이잖아요. 사람이라는 것 자체가 나한테 관심이 많은데 이타성을 배운다는 것에 있어서 이성 친구는 굉장히 중요한 관계상의 경험인 거예요. 근데 이제 몇 가지 이제 규칙은 좀 있어야 되겠죠. 첫 번째가 그 이성 친구를 경험하고 있는 아이를 진짜 축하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아, 이제 네가 너만을 위한 게 아니라 누군가를 위한 그 관점으로 이동이 되는 그 경험을 정말 축하해 주는 거. 두 번째는 규칙을 정하는 거예요. 우리 스킨십에 대해서 서로 개방하고 규칙을 좀 같이 정해보는 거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죠.
네. 조금 예민할 수 있지만 스킨십 기준 어떻게 정하죠?
굉장히 진지하게 말해.
아, 예. 아, 그냥 알아야지, 알아야지. 우리가 다 이것 때문에
저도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그거 두 번째 것만 자꾸 생각이 나요.
그렇지, 맞지, 맞지. 솔직해지자고.
예, 얘기 좀 해주세요.
예를 들면은 뭐 우리가 이번 사귀었는데 너네가 한 달 정도까지는 손잡는 것까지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규칙을 좀 같이 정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것이 위험할 수 있는지도. 그죠? 그 순간은 되게 어떻게 보면 말초적인 거니까 좋잖아요. 우리가 누군가의 손을 잡고 포옹하고 이런 건 되게 좋잖아요. 어디까지가 우리가 편안할 수 있는 건지, 그리고 그 다음 단계에서는 무엇이 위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책임은 무엇인지.
그럼 솔직하게 다 얘기를 해야 되네요.
그렇죠. 좀 이야기해봐야 되는 거예요.
이거 몇 살 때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정도 터놓는 거?
항상 그거는 아이들이 거기에 관심을 가질 때가 가장 좋은 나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럴 때 이거 무슨 소리야 이게 아니라 그때 그 시간이 성교육의 시간이 되는 거예요.
물어보면.
그렇죠.
자, 마무리되는 친구들은 알짜기스로 갑니다.
뭐 어디 있어? 아. 삽살이 좀 버그를 써볼까? 버그? 버그는 아니지. 야.
하루 일과 마무리될 때 부모님들이 아이들 소식을 궁금해하니까 사진이랑 그리고 이제 아이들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날적이라고 해서 일기를 써요.
아, 일기.
예, 그때 한 30분 정도 쓰는데 그 하루를 돌아보는데 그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거죠.
아, 그럼 평소 하루 종일 안 쓰다가 요때만 잠깐 쓰는 거예요?
네, 하루 종일 안 써요.
그게 너무 좋다. 그리고 애들이 휴대전화를 들여다보지 않아도 심심하질 않으니까.
오늘 아침에 뭐 했더라? 와우.
또 붙어있어. 진짜 얘네들 진짜 붙어있네. 어, 야.
아, 이게 잠깐만. 이게 서연이 일기가 아니라.
네, 서연이 일기.
서연이가 늘 들어가.
아이고.
그러니까 이쁘긴 한데 이제 그 탯줄을 끊는 순간부터 자식하고는 이별을 준비해야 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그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자꾸 이렇게 떠나보내, 특히 남자애들은. 집이 진짜 확실히 좀 비어 보이네요.
성현이 뭐 하고 있을까? 요즘엔 사진마다 누나랑 붙어있구나 아주. 이놈
서운한가 보다.
민채 씨가 오히려 적적하겠는데 지금 허전하죠.
네, 맞아요.
표정이 진짜 좋다.
좋아졌어.
이 일주일의 시간 동안 느낀 거는 성현이는 잘 자라고 있고 오히려 제가 성현이가 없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되게 서운하기도 하고 허전하기도 한데 그래도 되게 기뻐요.